안녕하십니까. 열전경마 전천후입니다. 유월 십오일 일요일 유튜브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설방송에 앞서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을 해주시면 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이제 문자 신청이나 어, 그에 궁금하신 상황 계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를 남겨놨습니다. 자, 유월 십오일 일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경마는 서울 팔 경주의 어, 삼관마 마지막 경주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가 어, 시행이 될 예정이죠. 어, 과연 오아시스 블루가 어, 삼관마의 트로피를 차지를 할 것이냐, 아니면 어, 다른 마필이 또 입상을 하면서 어, 삼관마필이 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또 상황이 나올 수가 있겠느냐, 이것도 또 보는 재미가 있죠. 어, 전반적으로 일요경마가 어, 혼전도가 좀 있어 보입니다. 음, 열한 개 경주가 시행이 되는데, 물론 축이 나와 있는 경주들도 보이지만 어, 곳곳에 복병마필들이 이제 산재를 하고 있는 어, 편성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신중한 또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오늘 준비한 추천 경주부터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음, 서울은 이제 삼 경주, 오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십일 경주가 되겠습니다. 삼, 오, 칠, 구, 열하나. 자, 그 중에서 이제 칠 경주가 A급 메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일 경주가 A급 준 메인. 부산은 일 경주하고 오 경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부산 일 경주, 오 경주, 어, 그 중에서 이제 오 경주가 부산의 A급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일 경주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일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의 편성을 맡고 있는 레이스. 일 번 크레이지 마, 크레이지 마리, 이 번 순라이크, 사 번 레이디버디, 육 번에 있는 위너글로리, 칠 번 라운더 캐비아. 일 번, 이 번, 사 번, 육 번, 칠 번입니다.
자, 이 중에서는 이제 육 번 게이트에 있는 위너 글로리. 자, 지난번에도 제가 한방 막권으로 때려드렸던 이제 마필이죠. 어, 순발력과 뒷심 자체가 예전과 다르게 상당히 좋아진 모습을 이끌어냈던 마필입니다. 육 번 위너 글로리를 어, 관심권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 레이스. 자, 후차권 도전 세력들 중에서는 이제 일 번, 사 번, 칠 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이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의 편성을 맡고 있는 경주. 자, 먼저 사 번 세강질주. 여기에 이제 육 번 빈체로 큐, 구 번 올루트, 십 번 상임대표, 십일 번에 있는 챔프 함성. 사 번, 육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가 있는데, 아, 이 중에서는 이제 육 번 게이트에 있는 빈체로 큐가 약간의 공백은 있지만, 어, 이번 경주 승군전을 맡고 있는 마필이죠. 자, 기본 순발력과 그리고 디씨면에서도 강점을 보일 수가 있는 능력 기대치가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육 번에 있는 빈체로, 어, 큐를 관심권 마필로, 어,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 경주. 어, 여기에 이제 후착에서 도전이 가능한 마필들이 이제 사 번이죠. 사 번 세강질주, 그리고 외곽에 십 번에 있는 상임대표, 그리고 최외곽에 십일 번 챔프 함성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빈체로 큐를 관심 마필로 선택을 하면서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삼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삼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의 레이스입니다. 자, 이번 삼 경주가 이제 일 호 경마 첫 번째 붙어볼 수 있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 번에 있는 골드킨즈, 이 번 학상카이로, 삼 번 빈체로킹, 사 번 맥스파티, 팔 번에 있는 그레이스 루트. 자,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편성을 맡고 있죠. 일단 이번 삼 경주는 자, 많은 마권 필요 없습니다. 저는 딱 한 방으로 이번 한 방, 한 방으로 이번 삼 경주를 마무리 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딱 한 방입니다. 받치기 없이 오로지 단통 공략으로 이번 삼 경주를 한번 깔끔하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출전 마필은 여덟 마리지만 딱 두 마필만 강하게 노리면서 들어가는 첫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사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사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천사백 미터 레이스를 맡고 있는 경주. 일 번 제이원, 제이, 제이원 파워, 삼 번 매직 위드유, 사 번 파워밴드, 오 번에 있는 원더풀 스프릿, 팔 번 스터닝 플래터, 구 번에 있는 아카펠, 일 번, 삼 번, 오 번, 팔 번, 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게이트에 있는 스터닝 플래터를 어, 이번 경주에서 어, 관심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 경주. 어, 일단 지난번 경주는 선두권 외곽 전개로 인해 가지고 어, 상당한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마필이었다면, 자, 이번에는 어, 충분히 어, 선두권에서도 힘있는 주폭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팔 번 스터닝 플래터를 자, 이번 경주에서 관심권 마필로 어, 선택을 해 볼 수가 있는 레이스. 어, 후차권에서는 일 번 그리고 삼 번 최외곽의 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에 있는 스터닝 플래터를 어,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팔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의 레이스. 자, 삼 경주에 이어서 두 번째 붙어보는 추천경주, 승부 추천경주가 바로 이번 오 경주입니다. 자, 강력하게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두 번째 추천경주가 이번 오 경주. 자, 먼저 삼 번 패션스타, 오 번 태평무, 칠 번 블루인디, 구 번 론스톱 서브, 십일 번에 있는 피엔에스 날라. 자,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레이스를 맡고 있죠. 자, 이 중에서도 어, 강력한 한 방을 때려볼 수 있는 아, 마필들 또한 도전을 하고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마필들 자체의 능력은 그렇게 뭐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은 레이스. 그렇지만 자, 강력하게 입상의 메리트를 좀 가져볼 수 있는 마필들 위주로 해가지고 공략을 들어갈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고, 역시나 이번 오경주는 중배당 쪽에 어, 포인트를 맞추면서 강하게 공략을 들어갈 수 있는 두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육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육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팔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 자, 일 번 아크로마린, 이 번 킹고태양, 삼 번 블러드 마운트, 마운틴, 사 번 성훈 크라운, 오 번 용비파워, 십 번 머스킷데이, 십일 번 빅스마트. 아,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 있는 레이스를 맡고 있죠. 자, 일 번, 이 번, 사 번, 십 번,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음, 이 중에서는 이제 외곽에 있는 십 번 머스킷데이, 자, 십 번에 있는 머스킷데이를 어, 관심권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 레이스를 맡고 있는데, 이 머스킷데이는 지난번에 뛰는 거 보니까, 어, 마필이 아주 힘있게 발걸음이 잘 나오는 모습을 지난번에 이끌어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입상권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는 마, 마필. 그래서 일 번, 아, 십 번에 있는 머스킷데이를 관심 마필로. 자, 여기 이제 후착에서는 일 번, 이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머스킷데이를 선택을 해가지고 공략을 들어가는 육 경주, 서울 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서울 칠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어, 혼합 사 등급의 레이스를 맡고 있죠. 자, 이번 칠 경주는 A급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A급 메인 추천 경주. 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문자 신청이나 그에 궁금하신 사항이 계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자, 이번 칠 경주가 A급 메인 추천 경주입니다. 이 번 비치카, 삼 번, 어, 글로리 영광, 사 번에 있는 화상기한, 오 번 구체강, 칠 번 정성팩터, 그리고 십 번에 있는 사바나건, 음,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인기를 모을 것으로 보여지는, 어, 편성을 맡고 있죠. 음, 이번 칠 경주는 일단 제가 봤을 때 약간의 혼전도는 있는 레이스라고 보여지지만 한 세네 두 정도의 마필이 조금, 어, 마필의 전력이 좀 앞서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 볼 수가 있는 경주 편성을 맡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번 경주가, 어, 마필들 간의 전력은 뭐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 액면 자체로 딱 봤을 때도 한 세 마필, 네 마필 정도가, 어, 능력이 좀 앞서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칠 경주를 A급 메인 추천 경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세 마필 정도로 압축 마권을 선택을 해가지고 강하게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칠 경주 메인 추천 경주가 이번 칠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팔 경주는 경주거리가 이천 미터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가 되겠습니다. 국내산 삼 세 마필들만 출전의 기회가 있는 대상경주죠. 어, 생애 한 번밖에 출전 못하는 삼 세마 어, 대상경주, 그리고 또 삼관마의 마지막 관문인 대상경주가 바로 이번 팔 경주가 되겠습니다. 가장 중심이 되는 마필이 육 번 오아시스 블루죠. 자, 케이알에이컵 코리안 더비까지 거머쥐면서 지금 이제 상관마 마지막 관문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 오아시스 블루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최고의 삼 세 마필이죠. 올해 들어와가지고 아주 주가가 쭉쭉 올라가고 있는 오아시스 블루. 자, 그만큼 이번 경주 준비를 잘하고 출전을 하는 마필인 만큼 육 번 오아시스 블루를 선택을 해야 되는 경주가 아니냐. 육 번을 인정을 하면서 공략을 들어가는 레이스다. 자, 여기에 이제 후차권에서 도전 가능한 마필이 이제 일 번 이클립스 더 킹, 이 번에 있는 운주가이, 사 번에 있는 자, 오아시스 같은 백강열 마방의 같은 마주 오아시스 레드. 자, 여기에 이제 십 번 마이드림, 십이 번 엘도라도 놀부. 자, 이러한 마필들을 어, 관심권 마필로 살펴볼 수가 있는 레이스. 자, 육 번에 있는 어, 오아시스 블루를 관심 마필로 어, 선택을 해볼 수가 있다. 자, 여기에 이제 안쪽에 이 번, 그리고 외곽에 십 번, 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구경주는 이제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혼합 사 등급의 편성을 맡고 있는 레이스. 자, 이번 구경주 또 강력하게 붙어볼 수 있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있는 마루장군, 삼 번 하트케이, 사 번 흥행돌, 흥, 흥행불패, 오 번에 있는 기분 좋은 말, 팔 번 대박스타, 십일 번 마이티센. 자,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경주.
자, 이번 경주 편성을 딱 읽어봤을 때 아마도 팔 번 게이트에 있는 이 대박스타 쪽으로 인기가 많이 좀 쏠릴 수 있는 편성을 맡고 있죠. 자, 그렇지만, 어, 제가 이번 구경주를 추천 경주로 선택을 한 이유가 대박스타보다 조금 더 빨리 입상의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마필, 바로 그 마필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구경주를 어, 추천 경주로 선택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바로 그 마필은 제가 봤을 때 이번 경주에서 무난하게 입상권의 한 자리 차지를 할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대박스타보다 먼저 결승선을 통과할 수 있는 마필을 놓고 공략을 들어가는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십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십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가 되겠습니다. 혼합 삼 등급의 편성을 맡고 있죠. 일 번 나노마신, 이 번 이스트 강적, 삼 번 드림하너, 어, 팔 번 게이트에 있는 울트라 썬더, 십 번 최고게임, 십일 번 콩나물, 일 번, 이 번, 삼 번, 팔 번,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또 사연이 있는 마필들이 나오고 있죠. 바로 십일 번에 있는 콩나물. 자, 제가 지난번 콩나물의 드림하너 한 방으로 때려드려 가지고 승부마권에서 원틀 마권 십오 점 이 배짜리를 받치기도 아니고, 어, 주력으로 때려드리면서, 어, 깔끔하게 후반부 마무리를 쳤던, 어, 콩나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콩나물 부담 중량이 이제 소폭 증가한 부분은 있지만 뭐 지난번에 엄청난 여유까지 보여주면서 이겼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입상권 기대를 가져볼 수 있는 전력을 갖고 있다. 자, 그래서 십일 번에 있는 이 콩나물을 자, 이번 경주 관심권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겠고, 어, 후차권 도전 세력들 중에서는 이제 일 번, 그리고 이 번, 삼 번, 여기에 이제 팔 번까지 십일 번 콩나물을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주인 서울 십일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십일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이 등급의 레이스를 맡고 있죠. 자, 마지막 경주지만 또 마지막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 미라클 한강, 이 번 금전사, 사 번 마이티네오, 팔 번에 있는 아침동자, 구 번 대물, 십 번 금화파이어리, 십일 번에 있는 거센반격. 자, 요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레이스. 자, 사 번에 있는 마이티네오 쪽으로 인기가 많이 집중이 될 것으로 보여지죠. 자, 그렇지만 이번 경주 제가 지난번에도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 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이티네오, 물론 요 마필도 제가 강하게 봅니다. 그렇지만 마이티네오보다 조금 더 앞선에서 들어올 수 있는 아, 마필을 이번 경주 추천을 드리려고 마지막 추천 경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요 마필 놓고 한번 멋지게 마지막 경주를 깔끔하게 한번 장식을 해볼 수 있는 마지막 십일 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유월 십오일 일요일 유튜브 해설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